황금 닭날인 그 기유일진이 그 토요일과 이렇게 겹치게 되면 오행 그 토의 기운이 그 금의 기운을 더욱 안정적으로 뒷받침하게 됩니다. 돈복과 그 재산의 장기적인 그 번영을 의미합니다. 이런 조합이 되면 특히 그 재물의 그 축적과 또 보존에 좋은 그 신호를 줍니다. 토요일은 그 오행 토의 기운을 담당하는 날입니다. 오행 그 토와 오행 금은 서로 그 상생관계입니다. 오행 그 토라고 하는 그 재물밭의 기운이 금의 성질을 더욱 강화합니다. 이런 날은 그 재산을 잘 지켜주고 또 안정화시켜주는 그런 날입니다. 오행 그 토와 또 오행 금의 이런 조화를 이루어서 돈복을 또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그 기회의 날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기유일진이 이렇게 토요일에 오게 되면 이런 날은 그 금전적 안정을 그 높이기 위한 그 풍수 방법을 또 해주면 또 아주 좋습니다. 재물의 그 축적을 도와줍니다. 재물이 잘 오래도록 보존이 될 수 있게 도움을 줍니다. 이런 날에는 그 갈색 달걀 그 한 개를요, 여러분들께서 그 항아리 재질 위에 그 올려두시게 되면 또 아주 좋은데요. 이때 그 달걀은 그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. 새로운 그 번영을 의미합니다. 더군다나 이날 그 일진이 또 기유일진 황금 닭날이기 때문에 이런 그 갈색 달걀의 그 풍수적인 배치는 또 이날 그 일진과 또 잘 어울린다는 것입니다. 갈색은 또 오행 그 토의 기운을 더욱 강화해 줄 것입니다. 또 항아리와 함께 또 이렇게 배치가 되면 오행 그 토의 그 안정적인 기운 속에서 오행 그 금의 그 재물운을 더욱 단단히 또 붙잡아 줄 것입니다. 이런 일진에서는 그 갈색 달걀을 이렇게 그 항아리 위에 두는 그런 풍수 배치만으로도 재물운이 또 활성화되는 그런 그 풍수작용을 거둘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오행 그 토와 또 오행 금이 서로 상생을 하면서 장기적인 그 재물운을 또 강화시켜서 돈복을 또 크게 그 끌어당기게 됩니다. 황금닭날 그 항아리 위에 올려둔 그 갈색 달걀은 돈복을 또 크게 그 잡아당깁니다. 재산이 그 안정적으로 또 유지되고 또 돈복이 그 성장할 수 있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 여건이 또 충족이 되는 것이죠.